안녕하세요. 주식총무 킴총무입니다. 이번 영상은 통합연금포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당연히 노후를 생각하시기 마련입니다. 그 노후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나는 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겁니다. 내 연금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, 지금 잘 하고 있는지 판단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통합연금 포털입니다. 일단 검색창에 통합연금 포털이라고 검색 후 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으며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하면 내 연금 조회라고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 국민연금, 사회보험, 공무원연금 등 다양한 연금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데 이런 연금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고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연금 조회 기능을 통해 개인은 국민연금 가입 내역, 보험료 납부 내역, 연금 수령 예상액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국민연금과 퇴직연금 등은 앞으로의 가치, 즉 임금의 인상이나 미래 가치를 조정하여 내 연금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. 너무 터무니없이 지정하지 않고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아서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개인연금의 경우 월말 기준으로 조회가 되기 때문에 월초에 정기적으로 한 번씩 접속하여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판단의 척도로 삼으면 되겠습니다. 연금 조회가 끝났으면 예시연금액 탭으로 이동하여 언제 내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표나 그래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저의 경우에는 퇴직연금이 가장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으며 나이가 듦에 따라서 국민연금의 비중이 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개인연금 비중은 아직 얼마 되지 않지만 은퇴 시점에는 세 개의 연금의 비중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을 거라 의심치 않습니다. 현재 저는 배당주에도 투자 중이므로 저 그래프에서 플러스 알파인 배당금과 함께 노후를 더 튼튼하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외에도 연금 자료, 세금 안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계속 제 영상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